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필옵틱스라는 종목이에요. 사실 이제 필옵틱스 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소위 말하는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사실 이 종목군들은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반도체 섹터가 이제 강세를 보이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와 연관된 섹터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많은 섹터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제 반도체 첨단 장비라고 볼 수 있는 유리기판 쪽에 대한 관련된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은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뭡니까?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섹터가 움직이지 못한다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소위 말하는 삼성전자도 SK하이닉스도 움직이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유리기판 종목군들 중에 소위 말하는 대장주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이 유리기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의 대장주라고 보이는 이 필옵틱스, 간단하게 이제 어떤 기업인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해당 기업은 보시는 것처럼 2008년 인쇄회로 기판 및 평판 디스플레이 장비 부품 제조를 목적으로 설립이 되었고 2017년 코스닥에 상장을 했다고 합니다. 5개의 종속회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독보적인 광학기술로 OLED 레이저 가공 표준 설비와 2차전지 레이저 노싱 및 stacking 설비, 그리고 업계 최초 레이저 TGV 장비를 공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글래스 기반, 즉 유리 기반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 핵심 장비 개발 및 양산, 태양광 분야의 신사업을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실적은 추가적으로 좀 살펴보게 되면은 실적 같은 경우에는 자, 매출만 놓고 봤었을 때는 일단은 상대적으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2022년 3천억 원에서 3천억 원에서 4천억 원으로 일단은 증가를 해주는 모습들이 일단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 영업이익이 상대적으로 그렇게까지 크게 증가하는 모습들이 발생되지 않고 있고, 특히나 이제 올해 1분기, 2분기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되면서 자, 적자를 면치 못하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해당 기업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레이저를 활용한 첨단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라든지 2차전지, 그리고 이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유리기판용 가공 장비를 만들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디스플레이 쪽이라든지 2차전지 쪽이 어느 정도 조금 위축이 되는 부분들이 형성이 되면서 해당 기업의 실적도 같이 좀 위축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움직임들도 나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행스러운 부분들은 일단은 움직임은 소위 말해서 점진적인 우상향의 흐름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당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드리는 투자 포인트, 유리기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뭐 전문가가 아닌 이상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왜 유리기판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되냐면은 일단은 유리기판 코어 기술 자체가 고난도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그림처럼 현재는 소위 말해서 이 실리콘 interposer에서 유리 interposer로 이제 바뀌는 것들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1차에서도 그렇고 2차에서도 그렇고 interposer를 유리로 바꾸는 부분들을 전체를 유리기판으로 바꾸게 되면서 현재 업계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AI 기판의 단점이었던 열이라든지 표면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뭐 휘어지는 문제라든지 불량이 많이 나오면서 실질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실리콘 기판은 성능은 좋지만 가격이 매우 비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AI 데이터 센터에서 데이터 처리 속도를 약 40% 증가를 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열에 강하고 휘어지지가 않아 고성능 AI 반도체에 더 적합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전력 소비와 패키지 두께를 50% 이상 줄이고 비용도 실리콘보다 저렴하면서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이제 젠슨황 대표가 우리나라와 함께 이제 GPU 26만 장 공급을 하겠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현재 시점에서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 그러한 섹터 중에 하나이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리기판의 공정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더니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부분들은 일단은 중요한데 외주 업체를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중요한 value chain을 좀 추가적으로 체크해 본다면 역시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레이저 가공의 필옵틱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PR 노광 현상에도 필옵틱스가 장비를 지금 다 제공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후공정 및 완성에도 필옵틱스가 형성이 되어 있던 부분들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오늘 추가적으로 함께 필옵틱스 말고도 같이 지켜보실 수 있는 저희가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도 여기에다가 함께 적어놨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뭐 유리기판에 대한 완제품을 파는 기업들도 물론 있겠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우리는 장비 쪽이라든지 이제 소재 쪽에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들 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중요하게 키포인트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은 바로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유리기판 시장 확대의 직접적인 수혜를 바로 이 필옵틱스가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에 글로벌 소재 기업 및 국내 기업으로 유리기판용 DGV 및 singulation 장비 출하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미 4개 고객사로부터 장비 공급 라인을 확보하여 시장 개화를 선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로 봤었을 때는 영업이익 이런 부분들이 좀 적자폭을 면치 못했다라는 부분들을 체크를 해봤는데, 별도 기준 매출액은 319억 원으로 이제 소위 말해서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에 성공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또 하나가 뭐냐, 바로 이 부분 매출처 다양화 전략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가지고 소위 말해가지고 한국의 이 패키징 유리소재 기업들과 접촉을 해서 시장 확대 준비를 발빠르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연결 기준 실적이 둔화가 되고 있죠. 아까도 얘기를 드렸듯이 실적 자체는 나쁘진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매출에 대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는 건 결국에는 자회사에 대한 실적 둔화로 인해서 연결 기준으로 부진한 모습이 나온다라는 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자회사의 실적 개선 추이가 지속적으로 나오는지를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 이 유리기판 시장 개화 시점에 일단은 본격적인 개화 시점에 예상보다 지연될 경우에 장비 수주 모멘텀이 둔화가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뭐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듯이 일단은 이 기업만 놓고 봤었을 때는 분명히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아쉬운 부분들은 아까도 얘기를 했듯이 이 5개의 종속회사, 이 종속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매출이 상대적으로 좋지 못하다. 이 기업만 놓고 별도로 봤었을 때는 분명히 실적에 대한 turnaround가 만들어진다. 이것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 일단 말씀드렸던 이 유리기판 쪽에 대한 섹터가 일단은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 유리기판 시장에 대한 소위 말하는 선점, 이것까지는 좋다. 다만 이제 자회사들의 실적 둔화가 일단은 우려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차트에 대한 움직임을 좀 보도록 할 텐데, 사실 해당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움직임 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점진적인 우상향의 흐름들을 만들어 주면서 상승폭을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현재 이 가격까지 도달하게 됐고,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겠습니까? 소위 말하는 신고가 돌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현재 분위기라면은 충분히 신고가 돌파도 이제 불가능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여기에서 만약에 저항을 받을 상황을 우리도 조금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 자, 단기적으로 크게 치고 올라가면서 신고가 찍었으나 그 이후로 바로 떨어지면서 얼마까지? 5만원대에서 2만원대까지 떨어졌던 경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와 저항이 얼마나 강한지 여부를 좀 여러분들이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판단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수급에 대한 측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분위기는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셨으면은, 체크해 보셨으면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해당 기업과 함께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다 판단이 되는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 자, 여기에 적어놨죠. 자, 필옵틱스와 더불어서 켐트로닉스, 램테크놀러지, HB테크놀러지, 와이씨켐, 그리고 피아이이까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기업들도 역시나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은 켐트로닉스는 자, 상한가를 지금 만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자, 그만큼 지금 유리기판 쪽에 대한 관련된 관심도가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이제 램테크놀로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램테크놀로지는 일단은 좀 큰 그림으로 봤었을 때는 어때요? 살짝 눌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 자, 고개를 들어주고 있는 포지션에서 5,000원 구간 돌파 여부가 형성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HB테크놀로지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 오늘 기준으로 고개를 들어주었지만은 램테크놀로지랑 조금은 비슷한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단은 2,000원대 돌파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2,200원 그리고 3,000원까지 돌파 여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와이씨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은 수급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도 저항 구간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 저항 구간 30,000원대 28,000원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PIE, 마지막으로 PIE까지 보도록 할 텐데, 자, PIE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뭐 아시는 것처럼 올해 신규 상장된 이후에 단기적인 급등 그리고 눌린 상황에서 어느 정도 좀 박스권의 조정을 만들어주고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소위 형성된 매물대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추가 상승 여력 좀 기대를 가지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9,000원대를 버텨내주면서 9,800원대 돌파해준다면 적어도 전고점 12,000원대, 13,000원대까지 한번 욕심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해당 종목군들에 대한 추가적인 움직임들 궁금하시면은 빨리 어디로? 빨리 저희 소통방으로 좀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필옵틱스 뿐만 아니라 기타 종목군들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 관점 움직임들 저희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실질적으로 저희 어디에 저희 이 소통방 입장하셨을 때 혜택 뭐가 있냐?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군들 추천드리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하나 소개시켜드린다면은 오전 8시 58분에 유일로보틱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유일로보틱스가 어떻게 됐냐? 자, 큰 상승은 아니에요. 근데 오늘 장중 10%대 상승 기록했습니다. 자, 수익 안겨드렸죠. 자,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 챙겨드리는 종목군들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통해서 올려드렸던 종목군들 영상도 함께 드리지만은 저희가 어디에서도 여기에서도 같이 공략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뭐 보시는 것처럼 10월 28일 제룡전기, 뭐 10월 31일 MD스테크, 뭐 소소하게 수익 챙겨가는 종목군들, 더불어서 뭐 10월 15일 대한광통신 50% 이러한 수익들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좀 좋은 수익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 소통방 오셨으면 좋겠다 이야기 드려보고 싶습니다. 뭐 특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기존에 여러분들에게 깔려드렸던 종목군들의 상승 수익률 정말 대단하기 때문에 자신있게 얘기 드릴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역시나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를 하셔야 이런 종목군들 여러분들 계좌에 여러분들 포트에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자, 로보스타 상승 알람 감사합니다. 오늘도 상승 알람 분할 매도하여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광통신 나이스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올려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늘 제가 여러분들을 강조하죠. 분할 대응 역시나 어디에서도 저희 이 소통방에서도 함께 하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더불어서 저희가 또 자랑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저희가 자랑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또 제공해 드리는 바로 뭡니까?
단타죠. 단타 검색기. 자, 저희 단타 검색기가 정말 대단한 게 뭐냐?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딱 1시간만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후에 결과물을 여러분들 보시면 알아요. 자, 오늘 딱 5개 종목 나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E8, 코아스, 티로보틱스. 자, 5개 중에 3개 상한가 갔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대단한 거 오늘 노다란 종목입니다. 노다란 종목. 아, 노타. 자, 노타란 종목 사실 아시겠지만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에요. 근데 저희 이거 잡아냈습니다. 얼마에 잡아냈냐? 여러분들도 보시는 이 가격. 얼마? 22,950원. 자, 22,950원이에요. 22,950원. 근데 이거 얼마까지 갔다? 이거 얼마까지 갔다? 오늘 최고 34,000원까지 갔습니다. 34,000원까지 갔습니다. 자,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중요한 건 뭘까요? 중요한 거 계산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몇 퍼센트 먹었는지. 자, 34,000원 나누기 22,950원. 자, 48%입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오늘 48% 먹었어요. 하나만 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오늘 하루에 100% 넘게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이 지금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빨리 오셔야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계좌 포트에 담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나는 단타 진짜 좋아한다. 그러면은 저희 소통방 오셔서 단타방 따라오십시오. 나는 좀 편안하게 리딩하고 싶다. 그러면 소통방 따라오십시오. 어려운 거 절대 없습니다. 저희가 이러한 식으로 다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뭐 하시기만 하면 돼요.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멘트도 남겨주시면 고맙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것들 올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죠. 자, 이렇게 수익 났습니다. 수익 났습니다. 매일 올라옵니다. 매일. 매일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잘하고 있다라는 증거겠죠. 여러분들도 오셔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8132-7765로 무료 소통방 문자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말 그대로 단타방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저희 소통방도 있습니다. 함께 보셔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 계좌포트 따뜻하게 만들어 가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